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받은 은혜가 능력입니다. 받은 은혜가 능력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특별히 토요일 날 기존 새벽 예배 드리는 분과 항존직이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어제 우리 교회 비계가 다 철거됐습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시면 나가면 환하게 이제 밝아질 텐데, 우리 교회 외관이 어떻게 되었는지 정면에 가셔서 다 구경하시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시공한 지 일 년 만에 이제 이렇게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고, 앞으로 한 달만 더 참으면 좋은 완공, 두드림센터 완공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우리 건물 증축을 하면서 또 두드림센터 건축을 하면서 사실은 이 도로에 있는 많은 상점들이나 주민들에게 우리 교회가 피해를 입힌 것은 사실입니다. 일조권도 약간의 문제가 있었고 먼지, 소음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래서 어제는 너무 예쁘장하게 생긴 분이 와서 막말을 하고 가시더라고요. <laughs> 비계를 철거하니까 이제 소리가 크게 나잖아요. 지역 주민 가운데 얼마나 화가 났으면 저렇게 예쁜 여자분이 와서 막말하고 갈까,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제 마음에 이런 소망이 생겼어요. 제가 보니까 우리 교회에 그 카, 어, 이제 일 층에 카페가 들어서고 아주 멋진 건물이 들어서면서 이 골목 전체 상권이 바뀌게 해 주옵소서. 예쁜 아름다운 거리가 되게 하시고 카페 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집값이 다 올라가서 지금 공사 과정 중에서는 힘들었지만 많은 주민들이 저 교회 덕분에 집값이 올라갔다, 이런 말 듣는 역사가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한 어머니가 집에서 딸을 키우는데 하도 지저분하게 키우는 거예요. 딸이 온 집안을 엉망으로 만들면서 살더라 합니다. 그래서 치워라, 청소해라 아무리 얘기해도 그 딸이 치우지를 않더래요. 근데 어느 날 지혜가 하나 생겼답니다. 딸 방에 매일 장미꽃 한 송이를 갖다 꽂아놓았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대요. 딸이 자기 방을 청소하더라 합니다. 왜냐하면 장미꽃과 자기 어지러진 방이 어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두드림센터가 그 장미꽃 한 송이 같은 역할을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 신라 불교사가 더 이상 어울리지 않아서 <laughs> 주인이 딴 데 팔아먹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거리가, 어제도 보니까 씨유가 들어왔어요. 보셨습니까? 아주 큰 씨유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마켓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도로 하나하나가 정비되고 교회 골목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의 자기 신앙 간증입니다. 사실은 남에게 들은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이야기며 자기의 신앙 고백입니다. 근데 이 신앙 고백 가운데 자기 자신이 받은 은혜가 하나님 앞에 능력이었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몇 가지 소개하는데 오늘 첫 번째 십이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 직분을 자, 자기 자신이 노력해서 얻은 줄 압니다. 그런 세상의 직분이고, 교회의 직분은 너희가 얻는 것이 아닙니다. 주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항상 이걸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항상 내가 받은 은혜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사도 바울은 자기의 이 사도직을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셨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의 은혜가 시작됩니다. 선택이 있었죠. 하나님의 강권하심으로 내가 원해서 얻은 게 아닙니다. 뽑아달라고 사정해서 얻었다면 그건 가짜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내가 하고 싶다고, 여러분 성경의 제자들 가운데 하고 싶다고 찾아온 사람이 있었습니까? 있었죠. 부자 청년 하나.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나요? 돌려보냈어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 일관되게 말합니다. 하고 싶다, 나는 자격이 있다, 나 같은 사람이 하지 않으면 누가 하랴. 이런 사람을 뽑으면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은혜가 뭔지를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사람을 절대 쓰지 않아요. 저 세리, 세리 자리에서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받으면서 세리 역할을 했던 마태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은혜인 줄 아는 거예요. 저 바닷가에서 무지렁이처럼 평생 어부 생활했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주님이 찾아가셔서 부르시고 그들에게 주의 역할과 사도직을 그들에게 맡겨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 사역을 은혜가 시작되려면 항상 하나님, 저는 무자격자입니다. 저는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맡겨주셨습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들이 회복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신앙이 회복된 사람은 항상 자기의 직분이 의무와 책임이라고 여기지 않아요.
여러분, 담임 목사가 가장 불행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의무와 책임감으로 할 때가 제가 제일 불행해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저의 생각을 바꿔주세요. 야, 목사직이 의무와 책임이냐? 아니다. 선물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충격적인 단어가 있어요. 그건 영광이다. 너만이 누릴 수 있는 내가 너에게 준 영광이며 특권이다. 여러분, 이런 신앙 고백을 가지면 목회가 얼마나 수월한지 몰라요. 참 미안한 죄송한 표현이지만 재미있어요. 그리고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가정의 아비 역할, 어머니, 어머니 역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거는 의무다, 책임이다. 이렇게 하면 그건 노예입니다. 항상 아, 내가 이런 가정을 주, 내가 만나게 된 것도 선물이다, 은총이다, 특권이다. 이런 고백이 있는 가정은 이미 은혜가 충만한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또한 두 번째 이 은혜의 근본이 나와 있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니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 서신이에요. 이거 쓰고 죽습니다. 그러니까 순교당하게 되죠. 사도 바울의 유언에 해당되는 자기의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쓴 마지막 편지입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의 이 신앙 고백 가운데 은혜가 충만하고 은혜가 넘쳤던 비결은 자기 자신이 박해자였다는 사실을 그는 항상 잊지 않았습니다. 이걸 우리의 신앙으로 고백한다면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 삶이 얼마나 비참했는지, 얼마나 세속적이었는지를 잊지 마셔야 돼요. 항상 그래야 은혜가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건물 지어놓으면 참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건물을 다 지어놓고 온 분들은 은혜가 뭔지 몰라요. 근데 짓는 과정이나 예전에 저 교육관, 아, 가슴 아픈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 교회 젊은 가정들이 왔는데, 목사님 예배도 좋고 교인도 좋고 설교도 좋아요. 근데 내 아이만큼은 저런 공간에는 못 두겠습니다. 또 나갔어요. 세 가정이. 가슴 찢어지더라고요. 저는 그걸 잊지 않으려고요. 그때 경사가 진 곳에서 만약 우리 아이들이 밀려 추락했더라면 그건 아이들 사망사고 나는 구조예요. 저런 구조 속에서 우리 아이들 다음 세대를 키웠다는 사실을 저는 잊지 않을 거예요. 왜요? 저 두드림 센터가 지어지면 그거에 백 배 이상의 좋은 건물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당연한 줄 알고 그냥, 그냥 지어진 줄 아는 사람은 은혜가 없어요. 저 예전의 건물을 상상하면서 아, 그때 그 부모가 교회는 좋지만 교회 학교에 이런 건물에 내 아이는 둘 수 없습니다. 떠나갔던 그 비참함을 잊지 않아야 제 마음속에 은혜가 사라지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살만하시죠? 사십 년 전에 우리가 먹을 게 없어서 가난했던 시절을 기억하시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예수 믿고 지금 살면서 불평도 늘고 또 기도 제목도 많이 늘었지요. 여러분이 예수 믿기 전에 얼마나 비참한 영적인 상태였는가를 잊지 마시라는 겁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은혜의 원천이었어요. 또한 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은혜의 가장 큰 근본은 오늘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아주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노라. 자기 은혜가 풍성하였다고 하죠. 십오 절 읽겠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로다. 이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을 잊지 마세요. 사도 바울은 편지를 참 많이 썼어요. 근데 초기 서신에 보면 항상 자기 자신을 나는 작은 자입니다 라고 말해요. 그것도 대단하죠. 여러분, 이 바울의 본래 이름이 뭐였습니까? 사울이었어요. 여러분, 사울은 본래 누구의 이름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부모가 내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면서 사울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너는 왕처럼 되었으면 좋겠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사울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거듭나고 변화된 후에 그의 이름이 바울로 바뀝니다. 이게 본래 이름의 뜻은 작은 자라는 뜻이에요. 바울의 이름은. 그래서 이 바울은 신앙 고백 가운데 나는 작습니다 라고 항상 말하죠. 이 근본이 뭐였을까요? 은혜 받은 사람의 고백이에요. 은혜가 떨어지면 내가 큽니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의 가정 속에 은혜가 충만하면 아, 이것은 내가 작은 자입니다. 내가 너, 당신들의 덕을 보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러나 은혜가 사라지면 니들이 내 덕을 본다고 말해요. 참 놀라워요. 여러분, 그래서 니들이 내 덕을 본다라고 말하고 살아가는 가정은 잘 될 리가 없어요. 그러면 불평하죠. 원망하죠. 그 가정이 온전할 리가 있겠습니까? 참 은혜의 속성은 그래서 귀해요. 은혜는 다음과 같은 단계로 시작됩니다. 우리 자신을 작게 만들어요. 그리고 본래 작았다는 사실을 영적으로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만나서 점점 사람 모양이 나고 은혜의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그런 사람을 통해서 가정 속에 감사가 생겨나요. 기쁨이 있어요. 자족함이 있습니다.
그런 가정이 안 될 리가 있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런 가정 속에 기쁨이 떠나가지 않는 거예요. 감사가 있으니까 말이죠. 이 사도 바울의 중기서신에 보면 사도 중에 나는 작은 자다라고 말해요. 근데 오늘 디모데전서 이 마지막 죽기 직전에 쓴 말기 서신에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직을 하면서 죄를 더 많이 지어서 나는 괴수라고 말했을까요? 아니요. 이 사도 바울은 작은 자가 아니었던 겁니다. 본래 그는 죄인의 괴수였던 거예요. 그걸 은혜가 깊어지면서, 아니 죽을 때쯤 되니까 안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 번쯤은 죽을 때가 돼봐야 돼요. 그래야 죄인의 괴수임을 알죠. 더 큰 은혜는 죽기에, 죽을 때가 되지 않아도 매일매일의 삶 속에 내가 죄인의 괴수임을 깨닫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조건이 있어요. 은혜가 깊어져야 가능해요. 제가 주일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리스도인이 예수를 믿으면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기도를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면 그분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거듭난 사람이 아니에요. 단연코 선포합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럴 수가 없어요. 예수를 믿으면 한 번쯤은, 아니면 자주 내 심령의 깊은 곳에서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는 죄인의 괴수 중에 괴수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바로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의 좋은 사역자가 되고 좋은 목사가 되고 또 좋은 아비와 어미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에 돌아가면 못마땅한 게 많지요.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의인이고 너는 죄인이고, 여러분 가정이 될 수가 없죠. 그러면 정죄하고 비난하고 심판하게 되지요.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 말이 맞잖아요. 한 지붕에 네 죄인이 더불어 사니 문제가 없을 리가 없죠. 그러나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살아온 세월이 있으니 니들보다 내가 더 큰 죄인이다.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 자식보다 자녀보다 지어도 죄를 누가 많이 지었겠어요? 왜 이 대목에는 대답을 안 하세요? 여러분은 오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살았고 여러분의 자녀는 이십 년 살았으면 죄를 지은 분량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더 큰 죄인입니까? 부모가 더 큰 죄인이죠. 여러분, 그걸 우리 심령 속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세요. 그래서 자녀들 앞에 겸비하게 아비가 서게 되는 거죠. 이 죄인 같은 아비를 만나서 니들이 고생한다, 이런 생각만 가져도요, 그 가정은 안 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신앙의 고백들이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 속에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모든 은혜의 정점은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십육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음을 보이시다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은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죄인의 괴수였어요. 근데 참 큰 은혜는 주께서 오래 참아 주셨답니다. 저는 이런 고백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다면 우린 도대체 뭐라고 말해야 합니까? 사도 바울이 주님을 향하여 이렇게 이십사 년 동안 선교 일 차, 이 차, 사 차 전교 당하고 결국 순교를 당한 사람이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주의 기다리심, 인내하심 때문에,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참아주심 때문에 오늘 내 은혜가 충분하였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주님께 도대체 뭐라고 말해야 합니까? 주님이 오늘도 참아주시고 또 우리를 영원히 참아주게 하시사 우리에게 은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더 큰 은혜는, 그리고 우리를 이렇게 낮추시고 이런 고백을 하게 하시사 많은 사람에게 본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인들이 또 좋은 이런 본이 되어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죄인의 괴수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저는 패역한 자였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던 핍박하는 자였습니다. 이런 것들을 잊지 않고 신앙생활할 때 여러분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신앙인들의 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오늘 결론은 십칠 절에 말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린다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을 자기 인생을 이렇게 변화시킨 것, 사울에서 바울로 변화시킨 것, 아니 죄인의 괴수라고 마지막 말할 수 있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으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교회 건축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애쓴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 건축위원회도 우리 건축위원장, 감리, 감독, 수많은 사람들, 또 헌금으로 봉사한 사람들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은 이렇게 합시다. 그들이 수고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입니다. 부족한 담임 목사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담임 목사에게 비전을 주셔서 제시하게 하시고 담임 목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교회가 되어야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건 어느 특정한 사람이 했다. 저는 그래서 이번 건축 과정 중에서 참 감사한 게 있어요. 다른 교회는요, 이렇게 백억짜리, 뭐 예를 들면 칠십억, 백억짜리 공사이면 한 부자가 한 사십억, 오십억을 내서 교회를 짓는답니다. 처음에 교인들이 감사하다고 생각해요. 나중에 문제가 생긴답니다. 그 사십억, 오십억을 낸 분이 대주주 역할을 한답니다. 이 교회를 내가 지었다.
우리 하나님은 이 꼴 안 보시려고 개미 군단을 다 동원하셔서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다 짓고 나서 이건 내가 지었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게 만드신 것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함께 지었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지었고 결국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우리 건축 과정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런 교회가 되게 하신 것 하나님의 은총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목사님이 제정신인가? 요즘은 건축하는데 조금 더 많은 사람이 큰 돈을 내면 얼마나 좋겠냐고. 하나님의 교회는 그래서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각자의 분량에 맞게 함께, 저는 차라리 가난한 성도들이 가난한 만큼 함께 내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지어주고 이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교회가 훨씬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의 신학이 맞죠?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런 교회가 지어진 후에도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교회, 성도가 되는 가정, 여러분 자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